저는 오늘 김현지 제1부속실장의 휴대전화 교체 내역을 입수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사법 리스크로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때마다 폰을 교체한 사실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기록은 KT로부터 저희가 국감 자료로 요청해서 받은 자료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것으로 김 실장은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왔다, 이런 증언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행위들은 증거인멸 행위로 볼 여지가 충분하다는 게 제 판단입니다. 그리고 과거 이재명 대통령은 2016년 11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사고가 나면 휴대폰을 절대 빼앗기면 안 된다, 이렇게 증거인멸의 중요성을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아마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도 그 내용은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결과적으로 김 실장의 이런 휴대폰 교체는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에 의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볼 여지가 충분합니다. 지금부터는 어떤 시점에 폰을 교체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번호를 변경합니다. 2021년 10월 19일에 아이폰 12로 쓰기 시작하는데, 이때 지금 쓰는 번호가 처음으로 변경된 시점입니다. 당시에는 대장동 수사가 시작이 됐고, 그리고 관련자가 처음 구속이 확정된 시점입니다. 그 시점에 폰을 바꾼 것입니다. 그러니까 10월 3일에 유동규 씨가 구속이 되고, 그리고 10월 19일 유동규 구속 적부심이 기각되는 요 시점에 아이폰 12로 번호를 바꾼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2021년 12월 27일에도 아이폰 13으로 한번 교체를 하고요. 그리고 이게 시점을 보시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두 달 만에 번호를 바꾸는 겁니다. 폰을 바꾸는 겁니다. 두 달 만에 바꾸는 것은 상식적으로 잘 이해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때도 유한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이 유서를 남긴 채 극단적인 선택을 한 시점이었고, 그리고 같은 해 12월 21일 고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1차장이 사망을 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었고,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재명 대통령을 향한 여러 가지 의혹 제기가 있었던 시점이라는 것 여러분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자, 다음은 대북 송금 수사가 한창이었던 2023년 9월 9일에 또 다시 전화를 교체합니다.
9월 9일이었습니다. 2023년 9월 7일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 이화영 부지사가 대북송금 사건과 관련해서 관련 내용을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에게 보고했다, 이렇게 했던 진술을 번복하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이게 검찰의 압박 때문에 그렇게 진술했던 거다, 이렇게 말을 바꿔서 논란이 있었고, 이 당시에 김현지 실장이 설주완 변호사를 교체하는 데 관여했다는 설주완 변호사의 직접 증언이 나오기도 했던 바로 그 시점입니다. 2023년 9월 8일 수원지검이 중앙선관위를 압수수색해서 이재명 대통령 후보자의 2021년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당시에 후원자 명부 그리고 계좌 내역을 확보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관련해서 폰을 교체한 당일에 이재명 대표가 대북송금 관련해서 검찰에 출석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묘하게 이런 시기에 김현지 실장의 폰이 교체됐다는 것 여러분께 분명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해할 수 없는 폰 교체가 또 있었습니다. 국정감사 시작일인 10월 13일에 오전 10시 36분에 아이폰 17로 교체가 됐습니다. 기존의 아이폰 14였죠. 이렇게 교체가 됐는데 불과 9분 만에 다시 아이폰 14로 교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유심을 끼웠다 바뀌었다 한 걸로 볼 수가 있는 상황이죠. 이 이유에 대해서는 저희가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번호를 통상 이게 전문가들에게 물어보니까 번호를 하나를 더 만들어서 쓰기 위해서 아이폰 17을 만들었고 거기에 유심칩을 뺐다 끼웠다 하는 과정에서 이런 일이 생긴 것 아닌가 하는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김현지 실장은 이재명 대통령 사법 리스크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왔고요. 그리고 모든 변호인이 참여하는 텔레그램 대화방도 운영했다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건에 어떤 변호사를 배정할지 그리고 어떤 내용으로 변호를 할지 직접 지시했다는 증언들도 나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의혹이 불거져 있는 상황이고 휴대전화를 증거인멸을 위해 교체한 거 아니냐는 의혹까지 불거졌기 때문에 김현지 실장은 국정감사에 출석해서 이런 모든 의혹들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밝혀주기를 촉구합니다. 민주당은요, 지귀연 판사가 휴대전화를 바꿨을 때 이런 의혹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비리 의혹을 덮기 위해 수시로 휴대전화를 교체하는 정황이 드러났다, 이렇게 얘기한 바 있습니다. 민주당 논리대로라면 이렇게 여러 차례 휴대전화를 교체한, 그것도 아주 의심스러운 시기에 교체한 김현지 실장에 대해서는 더 큰 의혹이 불거지는 게 합리적으로 맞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이 자료는 저희가 국감 자료를 통해서 KT의 요구에서 받았다고 모두의 설명을 드렸는데요. 원래는 과방위 전체의 의결을 통해서 자료 요청을 해야 되는데 최민희 위원장이 행정실에 기존의 관례대로 의원들의 요구가 있으면 자료를 요청할 수 있도록 지침을 내린 덕분에 이 자료를 확보할 수 있었다는 점도 마지막으로 설명드립니다.